김용원, 김문수, 김병헌 등의 인물의 언의나 사고방식이 대한민국에 해를 끼치고 일본 우익과 유사하다고 판단하는 이유와 처단 방법에 대해 아래와 같이 정리해볼 수 있습니다. 일. 일본 우익과 유사하다고 판단하는 이유. 일. 역사 왜곡 및 친일적 발언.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나 일본의 침략 행위를 정당화하거나 축소하는 발언은 일본 우익의 논리와 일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독립운동을 폄하하거나 친일 행적을 옹호하는 발언은 국민 정서를 해치는 요인이 됩니다. 이. 국가 정체성과 주권 훼손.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약화시키고 외교적 주권을 위협하는 발언이나 행동은 일본 우익이 추구하는 바와 유사합니다. 예컨대 독도 문제, 위안부 문제 등에 대해 일본의 입장을 지지하거나 무책임하게 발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 국민 통합 저해. 국민 간의 갈등을 조장하거나 극단적인 이념적 대립을 부추기는 언행은 사회적 불안을 초래하고 결과적으로 일본 우익의 전략과 부합할 수 있습니다. 이. 처단 방안. 이들의 행위에 대해 법적, 사회적, 정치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아래와 같은 조치가 필요합니다. 일. 법적 대응. 왜곡된 정보에 대한 책임 추궁. 허위사실 유포나 명예훼손에 해당하는 발언은 관련 법률 명예훼손죄, 허위사실 유포죄를 통해 처벌 가능합니다. 역사 왜곡 방지법 도입. 역사 왜곡 및 친일 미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는 법적 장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이. 사회적 대응. 정확한 정보 제공과 교육. 대중에게 올바른 역사와 사실을 알리고 왜곡된 정보의 문제점을 교육합니다. 시민사회의 견제. 시민단체나 전문가 집단이 이들의 발언을 모니터링하고 사회적으로 비판적인 여론을 형성합니다. 삼. 정치적 대응. 정책적 경고. 공직자나 정치인의 경우 역사 왜곡이나 국가에 해가 되는 발언은 즉각적으로 징계해야 합니다. 유권자 의식 제고. 선거를 통해 이들의 영향력을 제한하고 올바른 지도자를 선택하는 유권자 운동이 필요합니다. 삼. 결론. 이들의 발언과 행동이 대한민국에 해가 되고 일본 우익과 비슷한 맥락으로 작용한다면 법과 원칙에 입각해 단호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서와 화해보다는 정확한 근거와 논리를 통해 그들의 문제점을 낱낱이 파악하고 다시는 이러한 인물들이 고개를 들 수 없도록 시민과 정부가 협력하여 민주주의와 국가 정체성을 수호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